자, 필수제 10번에 있는 내용. 책 보지 말고 여기 봐, 그냥. 자, 1번 보면은 y는 이거 다 한 거네. 이거 다 한 거네. 자, y는 x-1분의 2x-3, 2x-1과 y는 kx 플러스 2가 서로 얘네 둘이 만나지 않도록 하래. 않도록. 자, 그럼 무슨 뜻인가 보자, 이게. 어떤 뜻인가? 하나는 직선이고 하나는 유리함수야. 근데 만나지 말래. 그러면 여기 잘 봐, 수진아. 첫 번 유리함수의 점근선 뭐야?
1, X는 1,
X는 1,
Y는 2,
y는 2. 이게 점근선이야. 자, 저거 직접 나누게 보면 2x-1분의 x-1에서 2, 2x-2 되니까 두식 빼면 1 돼. 그러면 k 값이 양수지 지금. 그럼 그래프는 1, 4분면, 3, 4분면 이렇게 나타난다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직선이 지금 알고 있는 게 y절편이 0이라는 걸 알고 있지. 근데 우리가 만나지 않도록 하라는 소리는 보통 우리가 만나지 않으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우리가 두 식을 보통 같다고 놓고 뭘 이용해서 풀어? Kx 플러스 2 해버리면 분모를 곱해버리면 x 마이너스 1 다 곱하면 x 마이너스 1 곱하면 2x 마이너스 1은 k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고 이쪽 전개해보면 kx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괄호 x 마이너스 2 돼서 네, 그냥 써놓고 그랬네. Kx 마이너스 kx 플러스 2x 마이너스 2 돼서 이거 2x가 하나 없어지지? 그럼 넘어와서 kx의 제곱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전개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2차식 나오면 뭐에서 풀어야 돼? 주식 갖다가 놓고 판별식이 얼마 돼야 돼? 0보다 작아야 되지? 만나지 않으니까. 그럼 판별식 해보면은 b제곱 마이너스 4x니까 4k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kk 플러스 4에서 k는 마이너스 4에서 0까지야. 그렇지? 그런데 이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만나지 않을 때는 판별식이 0보다 작다도 있지만 주어진 식이 점근선이 돼도 돼, 이게. 이게 점근선이 돼도 돼.
그럼 점근선이 되려면 k가 얼마일 때 점근선이 돼? 이거 지금 점근선이 y는 2 또는 x는 1이잖아. 그렇지? 그럼 점근선이 y는 2 되려면 k는 0일 때도 되네, 이때는. K는 0이 되면 점근선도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0일 때는 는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조심해야 돼. 이거 시험에 잘 나와. 만나지 않도록 한다는 것은 판별식 0보다 작거나 점근선이 되도록 하라는 거. 잘 기억할 수 있겠냐, 이거? 어? 아, 요거 하나만 지금 조심하면 돼, 여기서는. 그 다음에 이제 쉬운 거예요. 자, 유리함수 fx는, 자, fx가 지금 x-1분의 x 플러스 1이고 f101이냐? 그렇지 않고 f101이야? f101에 10? 101에 10. 이건 무슨 소리냐면은, 얘는 무슨 소리냐면 아까 들은 애들은 다한테 주네. 이건 무슨 소리냐면 10을 계속해서 넣어보란 소리야. 몇 번? 수진아?
101.
그래, 이건 101번 합성했다는 소리야. 그래서 처음에 F10은 어떻게 돼? 10 집어넣으면 9분의 11 되지. 그러면 두 번째 이건 어떻게 돼? 이게 F2의 10하고 같은 거야. 알겠어? 준호야? 그러면 얘가 9분의 11이었지. 9분의 11을 또 넣어보는 거야. 주어진 식에다가. 그럼 9분의 11 집어넣으면 여기는 9분의 1 되고, 아, 9분의 2 되고, 9분의 11 빼기 1이니까 위에는 9분의 얼마 돼? 20 이렇게 되나? 그래서 요거 약분 약분 2분의 20 남아서 10 되지, 두 번째는. 그럼 세 번째는 얼마 된다는 소리야, 다시. 세 번째는 얼마 된다는 소리야, 수진아?
9에 잠깐만.
야, 이게 9분의 9, 이게 10 나왔으니까 세 번째는 다시 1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0.
그럼 10 집어넣으면 다시 9분의 11 나올 거 아니야.
아,
처음에 10 집어넣었을 때가 이거라며. 여기서 다시 10 집어넣는 거니까 똑같이 나올 거냐. 첫 번째 집어넣은 거랑. 그럼 네 번째는 얼마 돼, 그러면? 네 번째는 얼마 돼, 수진아?
10.
그래, 네 번째는 10 이렇게. 짝수 번째는 10이 되는 거야. 그럼 101번째는, 101번째 10은 어떻게 되겠어?
9분의 12.
그래, 9분의 11이 되는 거야, 홀수 번째는. 알겠어? 이해가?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 보면은 자, fx가 x-1분의 ax 플러스 3이래. 근데 f는 f 역함수와 같대. 요 마이너스 1 쓰자는 게 역함수란 소리야. 아까 이거 역함수 어떻게 구한다 그랬냐? 기억나는 사람?
그거 B랑 C를 부호 바꾸고.
그래, 요거랑 요거랑 부호 바꾸면서 자리 바꾸는 거라 그랬지? 그럼 여기는 x-a분의 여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야. A는 얼마야 그냥? A가 얼마야? A가 얼마야? A가 얼마냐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1.
그래, A는 1이야, 1. 알겠어? 자, 여기까지 또 푸시면 돼요. 확인 체크. 이 유리함수 다 끝났어요. 거기 연습 문제도 숙제입니다. 너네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와야 될 숙제가.